안녕하세요. 전자매티비입니다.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몸에 많은 변화를 느끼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신경 쓰는 부분이 혈당 관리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혈당 체크를 해주고 있어요. 혈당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최대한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해서 야채와 일정한 식사 시간에 맞춰서 적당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혈당 관리를 하는 와중에 함께 챙기면 좋은 게 하이생 혈당 밸런스입니다. 포도당 관리 식품 중 하나가 귀리인데요. 하이생 혈당 밸런스에는 귀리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서 관리하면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매일 하루 한 포로 혈당 상승 억제를 도움을 받으면 좋은데요. 소포장되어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일 일 일 회 일 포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거죠. 안에 원료를 꼼꼼히 따져보셔야 하는데요. 귀리 식이섬유가 주 원료로 되어 있고요. 꼼꼼하게 선별한 부원료로 만들어진 제품이었습니다. 섭취하기 편하게 환으로 되어 있어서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먹을 때 목에 걸리지 않는 작은 사이즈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지컷이라서 언제 어디서든 섭취할 수 있었습니다. 평상시 당 수치가 높아서 혈당 상승 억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꾸준한 식단 관리와 함께 하이생 혈당 밸런스를 챙겨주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전 평소에도 야채를 진짜 잘 안 먹고 빵이나 밀가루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주로 혈당 상승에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당 체크를 하고 하이생 혈당 밸런스를 챙기는 게 루틴이 되었습니다. 한 박스가 일 개월분인데 저는 남편이랑 같이 챙기는 중이에요. 남편 가방에도 잊지 않고 챙겨주고 있습니다. 혈당 상승 억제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들어있어서 더 좋았던 하이생 혈당 밸런스 추천합니다.